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오늘은 해외 선물 크루드오일 종목으로 하루에 50만원 넘게 수익 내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추세 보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추세 보는 방법은 화면에 빨간 색깔 띠하고 파란 색깔 띠가 있는데, 이 띠가 이렇게 내려가는 그림, 빨간 띠가 내려가는 그림을 보여주면 하락 추세로 보고 매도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두 계약을 들어가서 수익을 내면 됩니다. 두 계약을 들어가는 시점은 여기 중간에 검정 색깔 선이 하나 있죠. 여기 위에서 음봉 보일 때 매도를 들어가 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손절매를 30틱을 설정을 해줘요. 30틱. 그러면 매도 가격이 이렇게 표시해보면 77.08이라고 할 때 30틱을 손절 설정하게 되면은 38이 돼요. 그러면 여기 위쪽에 이렇게 손절매 라인이 설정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올라온 적 없이 계속 하락하게 되면은 수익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인데, 이때 단타 수익하고 추세 수익을 각각 가져가서 수익 실현하면 됩니다. 단타 수익은 어떻게 가져가냐면, 매도 가격이 77.08이라고 할 때 60틱 내려가면은 단타 수익 실현해주면 돼요. 그럼 08에서 60틱이 내려가려면은 58이 50이고 48이 60이죠. 그래서 여기까지 내려가게 되면은 단타 수익이 확정되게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단타 수익 100만원 이렇게 나오고, 단타 수익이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추세 수익을 가져가면 되는데, 추세 수익 같은 경우에는 단타 수익을 청산하고 이렇게 요렇게 파란 색깔 띠가 내려가다가 올라갈 때 청산해주면 됩니다. 그럼 단타 수익보다 추세가 좀 더 길게 갔죠. 77.08에서 76.08이니까 딱 100틱 내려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세 수익이 이렇게 1000달러면은 130만원 정도 지금 현재 환율로 이 정도 수익이 나오게 되죠. 그렇게 되면은 단타 수익이 100만원이고 추세 수익이 130만원이니까 총 230만원 정도 수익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내가 하루에 50만원 정도 수익을 내려고 이렇게 공부하고 있을 때 230만원이면은 상당히 괜찮은 수익이라고 할 수가 있죠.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 방법입니다. 제가 설명드린 이 매매 방법과 시스템 차트를 공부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임스 대표 직통번호 010-758-3576으로 간단 소개 문자를 남기시면 시스템 차트 설치하는 방법하고 공부하는 방법을 배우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설명드린 이 매매 방법이 수익은 어느 정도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에 갑니다. 네이버에서 제임스투자그룹 이렇게 홈페이지를 네이버에서 검색을 하시게 되면 홈페이지가 나오고 딸깍 눌러서 들어간 다음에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여기 네이버 로그인이라고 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 눌러가지고 네이버 아이디로 로그인 눌러서 들어갑니다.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 상단부에 메뉴 쪽에 VIP 수익 후기, VIP 수익 후기 여기 메뉴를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눌러서 들어가 보면은 이렇게 수익 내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눌러보면은 마이크로 매매로 해가지고 이렇게 100만원 넘게 수익을 내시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억대로 조금 높은 수익을 내고 계신 분들도 있고, 제가 투자대회에서 1, 2, 3등 이렇게 많이 한 거, 키움증권 포함해서 1등만 10번을 넘게 했는데 이러한 내역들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1억 몇억, 3억 벌어가지고 수익 인증 올려놓은 거 계좌 내역 상세하게 다 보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이렇게 눌러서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수익 내가지고 세금도 많이 낸 거 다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게 정말로 꾸준하게 수익이 될 수 있는 거냐, 약간 꾸준하게 수익이 잘 될 수 있는 거냐, 요런 게 궁금하신 분들은 수익일지 올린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제 찾기도 힘드네. 이렇게 보시면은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거는 최근 자료고 이거는 옛날에 올린 건데, 보시면 이제 지금 24년이고 얘가 19년이니까 벌써 5년 전이네. 쭉 보시면 이렇게 쭉 수익을 내는데 수익률이 한 달 계속 매매했는데 수익률이 100%인 걸 볼 수 있고 수익률도 100%가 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럼 이런 매매를 어떻게 했느냐? 거래 내역에 보면 제가 어떻게 매매를 했는지, 어느 정도의 수익을 냈는지 이런 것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보시면 일단 하루에 수익을 좀 이렇게 12,700달러면 1,500만 원 정도 수익을 낸 거죠. 그 다음날 보면은 이제 10,000달러면은 1,300만 원 정도 수익을 낸 거고, 그 다음날은 3,000달러 이렇게 해가지고 수익 낸 거 볼 수 있고, 그러니까 하루에 커졌네. 하루에 한 500만원, 1,500만원 이렇게 수익을 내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렇게 해서 한 달 동안 계속 수익을 내게 되면 한 달에 1억 원 넘는 수익이 달성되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위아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익률이 높고 빨간색 수익 횟수가 많죠. 수익률이 높은 거고 손절보다 수익이 크게 찍혀 있는 걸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손익비도 높은 방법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보여드리는 것처럼 나도 한 달에 이제 소소하게 300, 500만 원 이렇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요. 한 달에 좀 많게 3천, 5천, 1억 원 이상 수익을 내고 싶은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제 직통 연락처 여기 이렇게 적어놨으니까 공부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자 하시면 상세하게 제가 실전 투자 대회에서는 어떻게 1등을 했는지, 공부는 어떻게 하는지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